안녕하세요, 아쿠아차입니다. 성이, 성이, 하몽.
야, 하몽을 너무 먹기 싶어가지고, 예.
진짜 좋은지 한번 먹어봅시다.
얼마인지 안까 이게? 백육십팔 원이다.
미쳤지, 미쳤지.
아, 너무 먹고 싶어서.
얘는 뭐래?
이게 깔란.
뭐예요 이거? 이거 양주 먹을 때 먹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깔란이라는 게 그 올리브.
이거 양주 먹을 때 먹는 거 같은데.
자, 먹어봅시다.
하몽 한번 먹어봅시다. 뭐 이건 뭐 거의 베이컨 같은데 얘는 일단은. 음, 얘는 좀 괜찮은 것 같네. 음, 괜찮네요. 괜찮습니다. 아, 괜찮습니다.
쪼개 먹었지 이제.
한 점, 두 점, 세 점, 네 점, 다섯 점, 여섯 점, 일곱 점, 여덟 점.
어, 쏘기가
와, 여덟 점 나왔어요. 그만큼 먹고 여덟 점 나왔습니다. 와, 여기 얼마?
백육십팔.
백육십팔 원. 한 여덟 점 나왔으니까 아까도 우리 먹었는 거 합치면 한 열, 한 다섯 개 나왔겠다.
아, 근데 이게 이제 우리 옛날.